지금 뭐해?
장식하기 있어.
와, 이 고래밥도 있고, 문어도 있고, 별도 있고, 기린도 있고, 동물 되게 많다.
뭐지? 혜진이 아까 떨어진 거 어디 갔지? 여기 떨어졌는데.
우와.
와, 다 진석이 한 거야? 진짜 아빠 봐봐. 아빠 봐봐.
하나, 둘, 셋, 에이지.
와, 희진이도 한번 해봐.
눈물, 눈물.
희진이도 LG 해. 엄마도 LG 해봐.
LG. 희진이 LG 해봐, 희진이.
LG.
아빠야?
이씨.
이거는 뭐지? 도토리.
진석이 되게 잘한다.
피.
와,
발자국.
우리 집 되게 이뻐졌다.
설마. <laughs> 설마.
난 예쁜 방을 달 거야.
진석이는 방울 달 거야? 응, 여기 있어. 뭐 이거 해줘? 응.
아빠.
응, 발이네, 발. 이거 발도 줄까? 응, 이거 발.
진짜 왜 이렇게 높은 데 붙여?
아빠야? 이봐.
응, 희진이 발. 여기다 붙여줘? 아이고, 잘했다.
아빠.
여기도 발이 있네. 여기 발. 이거 이뻐라.
예전에 처남 여자친구가 준 거였어, 성심아.
발? 그래?
음. 우와.
발.
아빠.
응, 발.
원숭이. 아까 스티커 붙인 거야, 스티커.
응, 여기 발. 응, 발.
와, 진짜 되게 잘한다.
아빠.
발. 뭐 한다고 이거 봐.